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다육이 사랑의 할로윈 철화랑 또 캐시미어 철화 준비되어 있어서요. 오늘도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삼천칠백이십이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다육이 사랑 또 직접 오셔서 어, 품고 가시는 분에 한해서는 또 가격을 저렴하게 해드린다고 하니깐요. 예, 가까이 계신 분들은 직접 오셔서 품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부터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한번 일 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있습니다. 요 아이가 일 번입니다. 일 번이고요. 네, 할로윈 철화입니다. 꽃이 이렇게 활짝 펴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너무 색감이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네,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이렇게 뒷모습이고요. 예, 완전 병풍식으로 돼 있죠. 예, 꼬불꼬불 엮여 있는 모습도 이쁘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예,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이 번입니다. 이 번이고요. 이 번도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쌩얼이 또 앞에 멋지게 있는 아이입니다. 예, 이 번 멋집니다. 네, 쌩얼 있는 아이가 또 인기가 좋더라고요. 네, 쌩얼 있는 아이가 인기가 또 좋은데요. 또 다른 아이들도 또 이렇게 풀리면요, 이렇게 쌩얼로 바뀌는 수가 있습니다. 기르다 보면요, 또 쌩얼이 바뀌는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이 번입니다. 통판이 또 매력적으로 있습니다. 가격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 삼 번입니다. 예, 삼 번은 가격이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엄청 큼직합니다. 네, 이렇게 옆에 부분에 쌩얼이 있고요. 네, 뒷부분에 이렇게 쌩얼이 또 이렇게 큼직한 쌩얼이 있습니다. 아주 큼직하게 있죠. 매력적입니다. 꾸불꾸불 엮여 있는 모습도 멋지고요. 네, 삼 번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좋습니다. 오만 오천 원입니다. 네, 가격이 너무 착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 아이도 오만 오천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또, 예, 위에 부분에 또 쌩얼이 멋지게 있습니다. 예, 포인트로 있습니다. 예, 이렇게 통판이 아주 매력있게 생겼고요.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통판입니다. 예, 엄청 큼직하고요. 너무 멋지죠. 예, 사 번입니다. 사 번 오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너무 멋진 모습이죠. 색깔도 이쁘게 물이 들었고요. 예, 꽃이 핀 것처럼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앞에 부분은 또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 아이는 또 오 번입니다. 네, 오 번은 가격이 육만 원이고요. 네, 이 아이도 엄청 멋집니다. 예, 밑에 부분은 또 통판으로 되어 있고요. 예, 위에, 어, 항공샷은 또 꽃이 핀 것처럼, 예, 쌩얼들이 보이죠. 예, 너무너무 멋진 포스입니다. 예, 사이즈도 엄청 크고요. 완전 병풍입니다. 예, 크, 커다란, 예, 사이즈고요. 예, 뒷부분도 이렇게 또 철화가 아주 멋지게 엮여 있습니다. 예, 지퍼식으로 엮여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멋진 포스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예, 가격 대비 좋죠. 이 아이는 육 번입니다. 네, 육 번도 꽃이 활짝 폈습니다. 이렇게 쌩얼들이 많이 보이고요. 예, 육 번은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 예, 사이즈는 조금, 어, 저 조금 전에 본 아이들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예, 육 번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꽃이 엄청 이쁘게 폈습니다. 예, 이렇게 꽃들이 다 펴 있는 모습입니다. 예, 가격 대비 너무나 멋진 아이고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격 대비 좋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육 번이고요. 이 아이 칠 번입니다. 예, 칠 번은 또 이렇게 쌩얼이 보입니다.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엄청 크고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큰 쌩얼이 하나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통판입니다. 멋지죠? 예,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쌩얼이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예, 작은 얼굴하고요, 큰 얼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통판입니다. 완전히 통판이고요. 사이즈는 한번 볼게요. 예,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네, 이 아이는 팔 번입니다. 네, 팔 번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너무 멋진 포스입니다. 예, 밑에 부분은 이렇게 통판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너무 멋지죠? 엄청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항공샷입니다. 예, 꽃이 엄청 많이 폈죠. 예, 이렇게 꾸불꾸불 잘 엮여 있는 모습입니다. 앞에 부분도 쌩얼이 이렇게 있고요. 예, 엄청 큽니다. 가격 대비 좋습니다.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네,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 넘고요. 네, 삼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네, 이 아이는 또 구 번이고요. 이 아이는 또 블랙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또 특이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예, 완전히 이렇게, 예, 특이하게 생겼죠? 예, 멋진 모습입니다. 이렇게 꼬리, 꼬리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속꼬리 모양을 하고 있는, 예, 구 번이고요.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쌩얼도 하나 있습니다. 예, 아주 멋스럽게 생긴 아이입니다. 가격 대비 좋습니다. 블랙 캐시미어가 조금 가격대는 있습니다. 예, 요 아이는 십 번입니다. 예, 십 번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 엄청 큽니다. 이 아이는 꾸불꾸불 잘 엮여 있고요. 예, 너무 멋지죠. 예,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통판으로 전체적으로 통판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예, 꾸불꾸불 잘 엮여 있습니다. 이렇게 통판입니다. 예, 몸값이 좀 이런 아이가 그합니다. 예, 엄청 크고요. 좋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가격 대비 착하죠. 예, 이렇게 항공샷입니다. 예, 십 번이고요. 사이즈는 위에 항공으로는 삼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예, 꾸불꾸불 엮여서 그럽니다. 네, 요 아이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또 캐시미어 철화고요. 예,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엄청 큼직하고요. 예, 사이즈가 좋습니다. 꾸불꾸불 또 엮여 있는 모습도요. 너무 멋지게 엮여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예, 또 통판으로 되어 있고요. 네, 가, 사이즈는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엄청 크죠. 네, 세로는 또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세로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고요. 또 밑부분 사이즈가 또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엄청 큰 사이즈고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요 아이도 이제 또 십이 번이고요. 요 아이는 가격이 십만 원이고요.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예, 얼큰이 얼굴 하나가 이렇게 앞에 보이고요. 엄청 멋지죠. 예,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완전 작품입니다. 이 아이는. 예, 뒷부분은 또 이렇게 생겼고요. 예, 이렇게 아주 멋스럽게 생겼습니다.
십이 번 가격 십만 원입니다. 예, 사이즈는 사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엄청 큰 사이즈고요. 네, 높이 사이즈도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예, 쌩얼도 멋지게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십삼 번입니다. 예, 이 아이도 또 멋진 포스입니다. 십삼 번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예, 통판으로 됐습니다. 이 아이 통판이고요. 예, 쌩얼 앞에 보이고요. 십삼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예, 앞에 쌩얼 보이죠? 이렇게 통판이 아주 멋지게 있습니다. 사이즈 큼직하고요. 가격 대비 좋습니다. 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구부러져서요. 사이즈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죠. 네, 멋진 포스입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십사 번이고요. 또 쌩얼이 하나 이렇게 멋들어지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 대비 좋습니다. 이 아이 가격도 사만 오천 원이고요. 예, 통판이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멋지죠? 예, 아이들 모습이 다 조금씩 조금씩 다르면서요. 다 개성이 다 있습니다. 너무너무 멋진 포스고요. 예, 사이즈가 한 엄청 크죠. 한쪽 면만 재는데요. 이십 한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너무 멋지죠. 네, 이 아이는 십오 번입니다. 네, 십오 번이고요. 가격은 이 아이 오만 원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엄청 널쩍한 통판이고요. 예, 어디 하나 구멍이 나 있는 데가 없이 완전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가격 대비 너무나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가 몸값이 좀 나간다고 합니다. 예, 십오 번은 예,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 예, 완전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사이즈는, 어, 거의 한 이십칠 센티미터, 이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 아이는 십육 번이고요. 예, 십육 번도 이렇게 생겼고요. 예, 멋지죠? 네, 꾸불꾸불 엮여 있는 모습이 너무너무 매력 있습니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꼬불꼬불하죠. 예, 쌩얼이 이 아이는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요쪽 밑에 부분에 쌩얼이 보입니다. 예, 쌩얼이 보이죠? 예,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십칠 번입니다. 네, 십칠 번도 완전 통판으로 되어 있고요. 예, 꾸불꾸불 엮여 있는 모습이 예, 너무너무 멋지죠. 예, 사이즈 엄청 큼직하고 좋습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통판으로, 완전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사이즈도 좋고요. 예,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사이즈가 지금 한 이십, 예, 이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요 아이는 십팔 번입니다. 예, 십팔 번도 엄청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요 아이 십팔 번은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예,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엄청 크고요. 예, 위에서 찍, 찍은 항공샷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너무 멋지죠? 앞에, 앞에 부분은 또 이렇게 쌩얼이 붙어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한 거의 사십 센티미터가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 엄청 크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예, 구불구불 엮여 있는 모습이 매력 있습니다. 예, 쌩얼도 보이고요. 예, 위에 부분에도 어, 쌩얼이 보이고요. 엄청 큽니다. 십팔 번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엄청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십구 번입니다. 네, 십구 번은 얼큰이 쌩얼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얼큰이 쌩얼이 하나 있고요. 예, 이 아이는 가격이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예, 철화는 완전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쌩얼이 여기도 많이 보이고요. 예, 위에 부분에도 쌩얼이 많이 보입니다. 완전히 매력있게 생겼습니다. 네, 십구 번이고요. 가격 사만 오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는 한 삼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네, 이 아이는 이십 번입니다. 네, 이십 번 가격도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통판으로 되어 있고요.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예, 쌩얼 하나가 또 큼직한 얼굴 하나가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또 작은 쌩얼들이 있습니다. 예, 완전 멋진 통판입니다. 예, 가운데는 약간 갈라졌고요. 예, 이렇게 쌩얼 멋지죠. 네, 이 아이는 쌩얼 하나, 큰 얼굴 하나 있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예, 큼직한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예, 이쁘죠? 이 아이는 또 이십일 번입니다. 예, 이십일 번도 아주 매력쟁입니다. 가격은 예, 이만 원입니다. 예, 가격 대비 너무나 괜찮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 예, 쌩얼이 이렇게 쭈루룩 앞에 있고요. 예, 뒤에도 이렇게 쌩얼이 멋지게 있습니다. 예, 가격 대비 너무나 좋고요. 네, 이십일 번 가격 대비 너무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이쁘죠? 네, 여기 있는 아이는 이십이 번입니다. 네, 이십이 번은 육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큼직한 대품이고요. 이 아이는, 어, 색감이 조금 물이 좀 빠졌죠. 예, 물이 조금 덜 들었습니다. 예, 이십이 번이고요. 네, 사이즈 엄청 큼직하고 좋습니다. 예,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예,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열심히 지금 이 아이는 성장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연두빛이 새순, 어, 새로 나오는 속잎장 부분에서는요, 연두빛으로 지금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 아이도 그렇고요. 이 아이도 지금, 어, 가격은 팔만 원인데요. 엄청 크고 좋습니다. 예, 중간 부분에 쌩얼 하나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멋지게 있고요. 지금 열심히 성장 중에 있습니다. 이 아이도 예, 연두빛, 예, 속잎장에서 나오는 부분이 엄청 지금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 아이도 사이즈가 엄청 큼직하고요. 예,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예, 중간 가운데 딱 포인트로, 어, 쌩얼 하나가 있습니다. 예, 멋지죠? 예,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한 사십 센티미터 거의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는 이십사 번입니다. 예, 이십사 번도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예, 이렇게 색감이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예, 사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엄청 큼직하고 좋습니다. 예, 꾸불꾸불 엮여 있는 모습이 또, 예, 매력 있습니다. 예, 이 아이 사이즈는 이십칠, 팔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이십오 번입니다. 예, 이십오 번은 또 이렇게 얼굴이 쌩얼이 이렇게 앞에 두 개 있습니다. 예, 머리 위에 부분에서도 쌩얼이 여러 개 보이고요. 너무 멋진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십만 원입니다. 완전 대품이고요. 예, 완전 대품입니다. 이십오 번이고요. 예, 쌩얼이 이렇게 군데군데 아주 너무너무 멋있게 있습니다. 예, 속립장에서는 연두빛이 올라오고 있는 게 아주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큼직한 대품입니다. 예, 화면에 다 들어가질 않아서요. 멀리 잡아야 됩니다. 예, 이렇게 멀리서 잡아야지, 어, 화면에 다 들어갈 수가 있네요. 예, 사이즈는 제가 또 한번 재볼게요. 한 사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사십 센티미터, 예, 사십, 한 오십, 오십 센티미터 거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엄청 큰 대품입니다. 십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십육 번이고요. 이십육 번도 엄청 큼직한 대품이고요. 가격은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예, 오만 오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엄청 크, 커서요. 화면에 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쌩얼도 앞에 보이고요. 예, 철화가 잘 엮여 있습니다. 이렇게 꾸불꾸불 엮여 있습니다. 예, 이십육 번이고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네. 이 아이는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은 또 가격이 사만 원이고요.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 높이도 키도 좀 있습니다. 예, 키가 좀 있고요. 이렇게 색깔도 이쁘게 들었습니다. 예, 꾸불꾸불 아주 잘 엮여 있고요. 예, 쌩얼이, 쌩얼이 군데군데 보이죠? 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가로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예. 이 아이는 이십팔 번이고요. 이십팔 번은 또 앞에 쌩얼이 아주 멋들어지게 있습니다. 예, 큰 얼굴 하나가 이렇게 있고요. 예, 너무 멋지죠? 이십팔 번이고요. 쌩얼이 앞에 있습니다. 예, 쌩얼 하나 있고 뒤에도 요렇게 또 쌩얼 하나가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가격이 사만 원입니다. 예, 멋지죠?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네, 이 아이는 이십구 번이고요. 예, 이십구 번은 가격이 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쌩얼이 앞에 아주 포인트로 있습니다. 예, 머리에도 위에 부분에도, 어, 쌩얼들이 군데군데 보이고요. 이 아이 또 여기 앞에도 또 쌩얼 있고요. 예, 여러 군데 쌩얼이 있습니다. 멋지죠? 예, 가격 대비 좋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예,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예, 이렇게 네, 예, 되죠. 네, 마지막 번호고요. 삼십 번입니다. 예, 삼십 번 가격도 사만 원입니다. 예, 이렇게 위에서 찍은 사진은 또 쌩얼이 보이고요. 밑에는 완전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통판이 몸값이 좀 있습니다. 예, 이 아이 항공사도 쌩얼이 많죠. 예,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완전 병풍입니다. 예, 사이즈는 한 삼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네, 삼십 번까지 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이렇게 멋진 묵은둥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